자, 화이팅! 갑시다. 오늘은 자, 쓸큰지 시작해줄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꼬라파동입니다. 오늘은 무엇 할 거냐? 바로바로 기감덱인데 좀 색다른 기감덱입니다. 보통 기감덱 하면 육 기감 가잖아요. 근데 이제 사 기감에 사흡수자를 더해서 생존력을 더욱더 극대화시키는 기감 흡수자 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어, 이거 사고 갈까? 괜찮은데? 어, 사고 갈게요. 앨리스 사고 갑시다. 오호 오호. 자, 미리 레벨업 눌러서 사례 받고요. 이거는 일단 기감 앨리스로 좀 연승하면서 빌드업 하면은 매우 야물딱질 것 같거든요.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오케이, 이 연승. 야무지게 삼 연승 좋습니다. 자, 이거는 가인 대비로 갑바 먹어줄게요. 자, 보상은 오, 뭐 나쁘진 않네요. 파이크 갈아줄까요? 모렐로 그냥 캐넨? 그냥 갈아줄게요. 아무리 봐도 효율상으로 기간 받으니까 무조건 궁 써서 케넨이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나서스까지 올려서 흡수자로 달달하게 갑시다. 앞배치, 케넨 궁 잘 맞게 앞배치 하자. 광신도 펀치! 오 연승 트럭 아주 좋습니다. 오, 야! 야, 이거 미쳤는데요, 아이템이? 자, 블라디도 이성 나와주고, 이게 오른까지 넣으면서 구렙에 완성이 되는 조합인데, 이게 또 나무정령을 만들 수 있으면은 조합의 완성 타이밍이 또 다르거든요. 지금 나무정령이 한 개도 없긴 한데 미리 넣어줄게요. 이거는 나무정령 캐넨에다가 나중에 가인까지 주면은 야무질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지금 제가 자석 제거기가 있어가지고 문제가 없네요. 케넨 선받자 나오면은 자석 제거기로 아이템 갈면 되구나. 어, 이러면은 선받자 부담감이 확 줄어가지고 진짜 너무 좋은데? 케넨 모렐로? 모렐로가 있으면은 진짜 싸움꾼 상대로 좋거든요. 크, 살살 녹는다, 살살 녹아. 아하, 이 세상에 일 등은 나 하나라고. 자, 육 렙이죠? 육 렙은 국룰 레벨업 해주시고 칼리스타 넣어줍시다. 뭔가 육광신도를 해줘야 될 것 같지만 아직은 챔피언 하나가 모자라. 이걸로 가면 돼요. 아, 칼리스타 요즘 진짜 칼리스타 때문에 미칠 것 같아. 칼리스타 너무 싫지 않아요? 너프 하면 좋겠어. 근데 지금은 제가 이성작이 좀 괜찮아가지고 확실히 나쁘지 않죠? 오케이, 파이크 이성, 이게 강신도가 진짜 사기인 게 이성작이 이렇게 될 때마다 이길 확률이 팍팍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거든요. 연승 무조건 가져갑니다. 나이스!
팔 연승까지 너무 좋아요. 자, 이건 또 비에프는 못 참죠. 자, 이거는 가인 만들어서 바로 케넨 주고요. 이 케넨 가인 주면 정말 좋은 게, 제가 이번 판에 사업수자 갈 거잖아요. 그래서 공짜로 총검이 있는 거나 다를 바 없거든요. 오케이, 구연승. 아, 강하다. 아, 연승 아쉽네요. 자, 이제는 칠 렙 맞고요. 이거는 한번 앨리스는 한번 갈아줄게요. 앨리스 한번 갈아주고, 여기서 광신도 선봤잖아. 중간에 뜨면은 빌드업으로 쓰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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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 좋다. 어? 와. 아, 이 선받자 없이 좀 불편하긴 한데 레벨업 할만한데요? 아, 일성이 너무 많나? 원래 캐넨 이성작은 하고 가야 되는데 팔 렙으로 간다? vs reroll 한다? 레벨업 합시다. 어차피 연승도 끊겼으니까 그냥 레벨업 할게요. 그러니까 좀 기존과 다른 점은 뭐냐, 뭐가 다르냐면은 원래는 정손을 자야한테 주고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정손을 줄 필요도 없어. 아, 물론 주면 좋긴 하지만 자체 피흡이 있어서 정손을 안 주더라도 화력이 나쁘지 않다가 큰 장점이 될 수 있겠죠. 아, 진짜 적, 적폐 칼리스타 진짜. 하하하하. 저는 모릅니다. 와, 칠 레벨의 스웨인을 뽑았다? 말도 안 되네요. 여기가 저랑 지금 덱이 똑같거든요, 기감 덱이랑. 제가 보여줄게요. 근데 이 사람이 스웨인 갖고 있는 거 보니까 설마 흡수기간대 하는 거 아니겠지? 아이, 설마 좀 그건 비약이다. 그쵸? 에이, 그런 거 하지 마. 이거는 그냥 쓸큰지 하나 더 먹을게요. 오케이, 캐넨 이성, 자야 레벨업 해주시고 도착했고, 일단은 이거거든? 여긴데 구 레벨 갈 수 있다면 구 레벨 가면 좋아요. 왜냐면 구 렙 가면은 흡수자 스웨인을 찾을 수 있잖아요. 그래갖고 그게 베스트인데 좀 육광신도 이렇게 써보고 괜찮다 싶으면은 구 렙까지 가고요. 뭐 아니면은 덱을 갈아줄게요. 아니, 지금 다 좋은데 하나 걸리는 거는 나무정령 케넨을 만들었는데 <laughs> 나무정령이 하나도 없어. 시너지를 받는 의미가 진짜 일도 없는 게 좀 걸리긴 하다. 그러니까 육광이 지금 괜찮아가지고 선받자 없이도 야무집니다. 모르겠어요. 갈리오가 흡 그걸 받나? 갈리오가 흡수자를 받나요? 이거 혹시 아시는 분 있나요? 제가 잘 몰라가지고 혹시 아시는 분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오호. 자, 이거는 아까 말했던 대로 그냥 레벨업 해가지고 제 베스트가 흡수자 선받자, 역시 스웨인을 선받자로 뽑으면 좋을 것 같고요. 아이템은 그냥 이제 공템을 줘도 되죠. 이제 거학을 만들어서 자야한테 넣어도 자동으로 피흡이 될 거니까 거학을 하나 칼리스타한테 넣어두고요. 구원은 필요 없지. 어차피 흡수자가 있으니까 블루가 좋거든요. 그러면 블루도 칠년에 넣어둘게요. 아, 진짜 육광이 너무 날먹이다.
항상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육 강 너무 날먹이야. 다음 패치 때 광신도 관련 버프가 없긴 한데 다른 챔피언이 좀 버프나 그런 게 있으니까 그런 걸 좀 기대해 봐야겠죠. 와, 이거 안 죽냐? 그치, 죽어야지. 어이구, 이거 안 죽으면은 선 넘을 뻔. 아트록스 나와주시고요. 아트록스는 쓰는 게 나아요. 왜냐면은 십일호도 좋긴 하지만 이게 무조건 케넨, 그 케넨 아트록스 콤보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팔고 레벨업 합시다. 아, 이번 판에 무슨 <laughs> 다들 스웨인을 하나씩 쓰고 있냐? 아니, 스웨인이 원래 그렇게 뽑기 쉬운 건가? 칠 레벨에 스웨인 뽑은 사람 두 명 있거든. 이거 확률 의심해 봐야 됩니다. 물론 저도 오른을 칠 레벨에 잘 뽑긴 하지만 억울해요. 음, 나이스. 들어가시고요. 칼리 일단 찍어놔. <laughs> 어차피 이게 진짜 좋은 패치였던 것 같아. 대팔 때 비용이 이제 이런밖에 손해가 없다 보니까 이성을 찍는데 아무 부담이 없죠. 예전에는 대팔 때 비용 진짜 개손해였거든요. 그런 시절이 있었어, 옛날에는. 아니, 아니 희한한 게 내가 광신도를 만나고 만나고 또 만났는데 왜 광신도밖에 없냐. <laughs> 아닌가? 내가 착각한 건가? 왜 이렇게 광신도만 만나는 것 같지 모르겠어요. 아이고, 세다 세다. 슬슬 덱전환이 필요합니다. 이거는 성배가 제일 좋겠네요. 성배 먹읍시다. 자, 여기선 이제 구렉 가지고요. 여기서부터 덱전환 해야죠. 근데 바로 바꾸지는 말고 좀 선발자를 찾으면서 자연스럽게 바꿔야 되거든. 아, 아, 오른. 일단 오른 올립시다. 어차피 제가 워낙에 압도적으로 일 등하고 있다 보니까 굳이 막 급하게 안 가도 될 것 같아. 아니, 이게 문제인데 제 덱이 지금 문제가 에이피 비중이 너무 높거든요. 좀 자야 아이템이 많이 나왔으면 좋은데 인피가 나와도 좋아요. 왜냐면은 그냥 땡 인피가 나와도 흡수자 믿고 가면 넣으면 되는데 이거 약간 <laughs> 여기에 날 내가 못 이길 것 같은데? 내가 완성되기? 아, 이거 못 이겨? 잠깐만, 진짜 못 이기는데? 와, 일성리신 지나가니까 이성리신이 오네. <laughs> 아, 인생 얄궂다. 그래도 여기는 이길만한 것 같은데? 아까보다 오히려 시너지상으로 약하네요. 이성 리신이 있지만. 오우, 오우, 다행이다. 휴. 어, 그렇죠. 딱 나와주시고요. 흡수자 스웨인 이걸 노렸죠. 자, 이제는 갈아주겠습니다. 아까 가기로 했던 거는 싹 다 갈아주고 슬슬 덱전환 할 준비해야죠. 요렇게. 아, 근데 어쩌다 보니까 사나무 돼가지고 불편하다. 자, 여기서 천천히 리를 보면 되고.
요네 넣었죠. 덱을, 아 이게 배치를 잘해야 되는데 요 느낌? 성배 받고 이렇게 둘 다 그 주문력 올려주고요. 케넨 옆에다가 아트록스 배치합니다. 이러고 뭐 귀감은 아무렇게나 받아도 상관없죠. 자야를 좀 구석 배치로 가자. 그럼 아이템을 데캡이랑 거학은 자야, 그리고 이것도 스웨인한테 가골 돌갑어 줄게요. 아, 블루가 좀 고민인데 블루 좀 애매하다. 스웨인 주기에는 항상 아쉽단 말이야. 좀만 더 생각해 봅시다. 뭐 이겼으니까 생각 좀만 더 해도 괜찮겠지? 나이스. 오, 영원한 겨울도 나쁘지 않고요. 근데 이거는 여기다 넣는 게 맞는 것 같아. 일단 이거거든? 일단 완성덱은 이겁니다. 어, 지금 나무정령 하나 때문에 꼬이긴 했는데 원래 이게 완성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가 문제인데 용발리신을 제가 이기기가 너무 힘들거든요. 블루를 아트록스 줘가지고 리신을 찰려는 거를 끌고 오죠? 어차피 리신이 무조건 맨끝 배치되니까 끌고 오면 괜찮을 듯? 자, 케넨이 궁 쓰면은 피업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궁 쓰면은 피업이 되는데 치감 너무 많다? 와, 근데 빡세다. 이거 못 이기겠다. 삼성 찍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리신이 안 녹아. 아니, 다 괜찮은데 리신이 안 녹아. 어떡하니? 그러니까 이론상 그럴듯한 걸 내가 말하고 있는데 이론이 안 통하는데? 아트 삼성이라도 나와야 되나? 리신 이성 뽑으면은 진짜 게임 끝나겠죠? 아, 일 등을 어떤 식으로 이겨야 되는 이 조합으로는 솔직히 못 이겨.
중요한 거는 이 조합으로는 이기지 못할 것 같아. 화풍 같은 거? 뭔 아이템을 먹어야 비빌만 할까? 야, 이거 지면 해봐야.
친구야, 이거 지면 해봐요. 와, 나이스. 아, 오른 이성 괜찮아. 좋아, 괜찮아. 이득이다. 아트 삼성! <laughs> 이거 이길 방법은 아트 삼성뿐이야! <laughs> 아이템 갈아야 돼. 잠깐만. 케넨 갈까, 아이템? 아, 잠깐만. 갈아야 돼. 아, 이거 <laughs> 어쩔 수 없어. 이겨야 되거든요. 자시고 이겨야 되잖아. 뭔가가 필요했어, 내가. 그렇지, 끌어. 그렇지. 야, 근데 이것도 지면 진짜 아니다. 야, 아트 삼성 찍었는데 이거는 아니지 않냐, 친구야. 아니지 않냐고, 제발. 아트 삼성 찍고 지면 안 되지. 아니, 잠깐만. 질 것 같은데.
와, 이게 아트 삼성 찍고 진다고? 왜 말이 돼? 일단 귀감은 필요가 없어요. 일단은 귀감이 크지 않아. 아, 뭘, 뭘 더 해야 되지? 나도 리신 더해. 나도 리신, 리신 더해 그냥. 씨. 블루 리신 해. 나도 차. 나도 차 그냥. 나도 차 씨. 나도 차 씨. 꼴보기 싫은 거 나도 차 씨. 어! 힘내 얘들아. 아트록스 삼성 찍고 지고 싶지 않다. 아, 저 용말 저거 진짜 안 주네. 어? 내 리신 아직 살아있거든? 너가 차면 나도 차면 돼. 나가 이 새끼야. 오, 쳤어. 잠깐만, 나 진짜. 아, 이거 억울할 것 같은데. 나무 시너지 이거 못 받아요 지금. 이기려면 리신을 넣어야 돼. 질리언을 빼긴 아까운데? 아, 근데 질리언도 솔직히 의미가 없다. 야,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죽여버리는데 의미가 있나? 내 리신이 차. 그렇지, 자야 일 잘한다. 이제 슬슬 할만하죠? 이게 <laughs> 아지르, 아, 아지르 이거 병사커. 무슨 소리야, 아지르 빼라니. 징수의 총. 아, 만화자네. 야, 그냥 빼자 이거. 가인. 아, 아, 잠깐만, 배치 잘못했다. 아, 얘 어떻게 이걸 본 거지? 안돼, 안돼. <laughs> 잠깐만, 미안해. 내가 배치 잘못했어. 실수했어. 오케이, 내리신, 내리신도 잘한다. 이러지마. 내가 잘못했어. 배치 잘못했어. 미안해. 아, 진짜. 아, <laughs> 진짜. 아, 안돼. 이럴 리가 없다고. 아.